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계절별로 다양한 과일이 나고 있는데요. 바쁜 아침 밥 대신에 바나나 같은 과일을 많이 먹기도 하고 마트나 뷔페에 가면 다양한 과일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생활에 밀접해 있는 소중한 식량 중 하나인데요. 그만큼 친숙해도 바나나나 파인애플 등이 어떻게 이름이 붙여졌을까 하고 궁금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귤처럼 토착화된 국내 과일들은 한자어나 일본어에서 온 경우가 많은데요. 다른 열대지방에서 들어온 과일들은 바나나처럼 원래 이름 그대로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친숙한 과일 몇 가지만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째, 아보카도. 원산지는 멕시코이며 중남미 등 열대 지역에서 생산되는 영양성분이 많은 건강과일입니다. 과일 중에서도 특히나 단백질과 지방성분이 많아서 과일계의 버터라고 불리며 실제로도 현지에서는 버터처럼 사용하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습니다. 생각보다 약한 단맛에 실망하는 경우도 있지만 영양소를 생각하면 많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보카도는 고대 아스텍어 아후아카틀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 물을 많이 지니고 있다는 뜻이 있는 반면에 고환을 지칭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나무의 열매 두 개가 쌍으로 달려있는 모습과 주름진 껍질이 마치 남성의 고환을 연상시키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아보카도에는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는 비타민 비식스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항암 효과와 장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둘째, 두리안. 수많은 열대 과일 중에서도 과일의 제왕으로 불리며 원산지인 동남아 현지에서도 가장 비싼 과일입니다. 특유의 시궁창 냄새 같은 고약한 냄새에도 불구하고 맛이 좋아 악마의 과일로도 불릴 만큼 중독성에 빠진 사람도 많은데요. 유분기가 많은 독특한 크림 같은 식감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 과일의 이름은 말레이시아어로 가시를 뜻하는 두리에서 유래했습니다. 마치 고슴도치를 연상시킬 정도로 유난히 가시가 많은 겉모습 때문인데 변비 개선과 빈혈 완화 등 좋은 효능이 많아 건강에 좋은 과일로도 유명합니다. 셋째, 바나나. 한국에서도 이제는 대중적인 열대 과일 바나나는 동남아시아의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그리고 필리핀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지역에서는 아직도 다양한 야생 바나나가 자란다고 합니다. 사실 바나나는 한 종이 아닙니다. 바나나는 여행자들에 의해 아시아 전역에 퍼지게 되었고 아랍인들에 의해 아프리카로 넘어가게 되었는데 아랍어로 손가락을 의미하는 이름을 붙여서 바나나가 되었습니다. 바나나의 생김새가 손 모양을 닮았기 때문에 지어진 이름인데 아랍어로 손가락을 뜻하는 banan에서 유래했습니다. 넷째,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말 그대로 솔방울 같은 사과라는 뜻인데요. 생김새는 솔방울같이 생겼는데 맛은 새콤달콤한 사과 맛이 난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 단어는 사실 원래는 영미권과 관련된 국가에서만 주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 외 지역에서는 아나나스라고 부르는데요. 원산지인 남아메리카 지역에서 재배되던 과일인데 포르투갈 사람들이 이를 발견하고 원주민들의 발음을 참고해서 아나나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외에도 뱀 비늘 모양을 닮은 스네이크 프루트, 호주 키위새를 닮아서 지어진 키위, 상상의 동물인 용의 비늘을 닮았다 해서 지어진 용과 등 많은 과일들이 있는데요. 어렵지도 복잡하지도 않기에 얕은 상식 수준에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